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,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목요일, 여기, 어, 라오스 루앙프라방 현지 시각으로 오후 네 시 반 정도 되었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, 어, 오래된 현지 사원인 왓싱통입니다. 왓싱통의 의미는 황금도시 사원이란 뜻이고요. 황금도시 사원 천오백육십 년경에, 어, 당시 강력한 란상왕의 왕국의 왕이었던, 음, 이름 잊어버렸습니다. <laughs> 왕에 의해서 창건되었고요. 음, 여기가 본전입니다. 본전 뒷면인데 뒷면이 더 유명하고, 네, 그렇습니다. 위에 뒷면에 있는 저 벽화 생명나무 스테인드 글라스 때문에 그렇죠. 어, 저기 입구 들어가는 쪽에는 마지막 이 란상 왕국의, 어, 마지막 저기 저 건물이죠. 저 너머의 건물 마지막 왕의, 어, 사리탑이, 사리탑이 운반되었던 운구차도 전시되어 있고요. 당시, 그리고 당시 많은, 어, 불, 불상들이 저기에 유리관 안에 전시되어 있습니다. 작은 소형 요런 사-, 사원들 많이 있고요. 여기는 본전입니다. 이런 소형 사원, 그리고, 어, 몽족 모자를 연상케 하는 탑 상반, 상, 상부 구조 아주 예쁩니다. 소형. 음. 음. 네. 어, 내부에는 스님이 또 염불을 하고 계시고요. 불공을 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네, 왓 생통, 왓 생통. 어, 여기 루앙프라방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알려져 있는, 네, 안에 내부가 참 아름답고 멋집니다. 네, 많은 사람들 사진 찍으러 엄청 많이 옵니다. 서양인들 포함해서요. 전 세계에서 사람들 다 오는 것 같아요. 보시다시피, 그죠?
많이 넓지는 않지만은 이것저것 볼거리로, 중요한 볼거리들로 가득 차 있는 그런 사원 같습니다. 왓 씨앙통. 아주 멋있고 아름답습니다. 네. 음, 이제 더운 날씨인데도 뉘엿뉘엿 해가 조금씩 지려고 합니다. 왓 씨앙통 측면 모습인데 어우, 멋지네요. 이것도. 네, 삼 층 지붕 독특한 구조입니다. 네, 뭐 사리탑으로 보이는 작은 구조물들도 있고요. 옆에 작은 소형 개별, 어, 법당들, 네, 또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